안녕하세요, 하루만랩입니다. 오늘은 달리기를 하러 올림픽공원에 나왔습니다. 앞에서 잠깐 보여드린 대로 오늘은 석촌호수 쪽 한 바퀴를 돌고 잠실 쪽에서 올림픽공원 쪽으로 건너왔어요. 원래 오늘 달리기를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핸드폰을 바꿨습니다. 아이폰 십육 프로 제품으로 바꾸면서 핸드폰을 찾으러 오라고 해서 이왕 나가는 김에 핸드폰도 찾고 달리기도 하고 오고 그러려고 나왔습니다. 어플들이 전부 다 초기화가 돼서 다 엉망진창이고 달리기 측정 앱도 지금 이상해서 어떻게 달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시계에서 자꾸 소리가 나는 게 와, 이게 너무 신경 쓰이네요. 지금 달린 거리는 대략 오 점 육 킬로미터 정도 지금 현재 달려왔고요. 오늘은 그냥 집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바로 퇴근하는 걸로 일정을 잡아볼까 합니다. 사실은 중간에 어플이 자꾸 꺼져서 지금 대략 칠 킬로미터 정도 아마 달렸을 거예요. 그런데 뭐 그 정도는 핸디다 생각하고 그냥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끝나고 처음 달리기를 하는 것 같아요. 밀린 일도 처리하고 목요일 금요일 열심히 신나게 일하고 오늘 달리는 건데, 간만에 뛰니까 또 재미도 있는 반면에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확 시원해지고 확 추워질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역시 계절은 참 신비롭고 자연은 참 우리가 알 수 없는 위대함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뛰는데 그래도 덥지 않다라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큰 행복인지 모르겠어요. 요즘 들어서 달리기도 계속 하면서 느끼는 생각은 눈을 뜨고 일을 하는 동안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부지런히 순간순간 쉬지 말고 움직여야 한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원래 움직이려고 하는 물체는 계속 움직이려고 하고 멈추려고 멈춰있는 물체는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하죠. 그게 아마 뉴턴의 물리학 법칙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데, 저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움직이려고 하면 솔직히 계속 움직여야 하고 멈춰 있겠다고 마음 먹는 그 순간 굉장히 사람은 나태해지고 게을러진다라는 걸 나이가 들면서 점차 깨닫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저는 실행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자기 전까지 계속해서 움직이자. 몸을 움직이건 정신을 단련하건 책을 읽던 무엇을 하던 계속 에너지를 쏟는 일에 조금씩이라도 움직임을 가져보자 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실제 백 퍼센트 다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하다 보면 자꾸 핸드폰 보고 싶고 눕고 싶고 일하기 싫고 그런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오늘 이십 분 쉬었던 거 십구 분이라도 일 분이라도 단축해서 하나라도 더 해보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걸 습관으로 만들어 간다면 언젠가는 깨어있는 동안에 나의 백 퍼센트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그 에너지를 쏟기 위한 힘을 비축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리기도 열심히 하는 거고요. 결국 체력이 있어야 뭔가를 꾸준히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은 태어나는 순간에 선하게 태어났을까? 아니면 악하게 태어났을까? 성선설인지 성악설인지 그 생각이 어느 날 문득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렸을 때는 순수한 아기들을 보면서 성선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점점 나이가 들수록 저는 선악설을 조금 더 믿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스스로 그 자체가 불행이고 그 저 자체가 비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을 해서 실패가 되건 성공이 되건 본인이 깨닫는 바가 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다음 단계를 노려볼 수도 있는 걸 텐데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잖아요. 저는 그 순간이 바로 불행이고 고통스러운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은 태어나는 그 순간 디폴트 값이 불행으로 시작을 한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하지만 그 불행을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행복으로 바꾸고 보람으로 바꾸고 성공으로 바꾸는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달리기처럼, 그리고 저의 달리기처럼 매일 달리시는 분들, 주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간단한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도 이제는 하시다 보니 습관이 되고 몸에 배이게 되고, 오늘 하루를 달리기와 함께 시작하지 않으면 몸이 찌뿌둥하고 그런 것들 있으시잖아요. 그 움직임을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의 근육에, 여러분의 혈액에 가득 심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 경험들이 앞으로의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원동력이 되고 큰 에너지가 돼서 어느 순간에 힘을 써야 할 때 여러분들에게 큰 자산으로 다가올 날이 있을 겁니다. 이제 여름도 끝났고 이렇게 시원하고 달리기 좋은 계절이 되었으니 이제 마라톤을 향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온 그 결실을, 결실을 매듭짓기 위해서 가을을 향해, 겨울을 향해 미션 컴플리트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했으면 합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저도 다음 주에는 스타트를 시작을 할까 합니다. 모두들 안전하게 그리고 즐겁게 마라톤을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원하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또 다음 운동하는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